지금 교회 학교는 7대 여정 메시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앙 발판 10가지입니다. 역대상 29장 10절로 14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말씀이죠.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오늘 11절에 보니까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다. 모든 부귀 영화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신앙 발판 10가지를 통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이 세 가지 인생 문제의 질문과 답을 찾아야 돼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나는 어디서 왔는가? 두 번째는 나는 왜 사는가? 세 번째는 나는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많은 사람들은 이 세 가지 인생의 질문에 대한 답을 얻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오늘 신앙 발판 10가지를 가지고 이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동그라미 10개를 그렸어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죠. 역대상 오늘 29장 10절로 14절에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영세전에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거예요. 그 예정한 모든 것이 이루어지도록 섭리해 가고 계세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시간표도 다 정해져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다 이루어지도록 끝까지 이끌어 가세요. 경륜. 그래서 우리는 모든 불신앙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을 회복해야 돼요.
이 지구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돌아가고 있어요. 우리 Remnant 삶 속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문제고 그 주권 안에서 움직여 가고 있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자를 보내실 계획을 세우셨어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4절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에요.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전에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영세전에 준비하셨다라고 성경은 약속해요. 그리고 2000년 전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 인류의 모든 죄와 저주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스도란 증거로 부활하셨어요. 지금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시고 이 복음이 모든 민족 천하 만민에게 다 증언되어지면 다시 심판주로 내려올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역사의 주인공은 그리스도예요. 세 번째 신앙 발판은 하나님의 역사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깨닫고 믿으면 요한복음 14장 16절로 17절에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 안에 들어오세요. 이게 구원입니다. 그 성령이 우리 Remnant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해 가세요. 우리 Remnant에게 충만한 힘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성령은 지금도 실제로 살아서 역사하고 계세요. 바로 성령의 실제적인 역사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구원받을 Remnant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고요. 말씀을 주셔서 응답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세요. 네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14절로 17절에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한 성경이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어떤 책보다 우월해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비밀이 성경 속에 있어요. 이 말씀은 완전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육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훈하기에 가장 유익한 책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반드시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성취돼요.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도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성경을 렘넌트에게 뭐로 줬냐? 보증서로 줬어요. 약속 문서예요. 우리 인생의 과거에 답이 들어있어요. 지금 현재 일어나고 모든 일들에 답이 들어있어요. 앞으로 미래 어떤 일이 일어날 거며 어떤 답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 66권을 통하여서 길을 인도해 가고 계세요. 다섯 번째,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렘넌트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우리의 몸을 성전 삼고 우리와 함께 하세요. 구원받은 렘넌트가 교회예요. 개인이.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한다? 그게 교회예요. 렘넌트가 학교 가고 학원 가는 그 현장이 교회예요. 주일날 세원교회에 와서 모든 성도와 렘넌트와 함께 예배한다? 그게 교회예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는 다 천국에서 다시 만나요. 그게 교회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 어느 정도로 소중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바울 목사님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곳이다 라고 말했거든요. 그래서 절대 망하지 않아요, 우리 렘넌트들은. 여섯 번째입니다. 자, 우리는 왜 대한민국에 살까요? 우리는 왜 서부 경남 진주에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왜 여러분의 가문에서 태어났을까? 여러분은 왜 지금 그 학교를 다니고 있죠? 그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이걸 찾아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마치 요셉처럼 창세기 39장 1절로 6절에 요셉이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졌어요. 우리 렘넌트 인생 여정 가는 동안 일어나는 모든 만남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뭘 것 같아? 여러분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여러분의 가문에 태어나게 하신 이유는 그 가문을 복음하는 주역으로 부르셨어요. 여러분이 세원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은 세원 다섯 조직이 같이 팀이 되어져서 2, 3, 7, 5천 종족 세계를 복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 담임 목사님이 저기 중남미 선교사 가 계시잖아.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죠. 또 보내는 선교사로 헌금 드렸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 이 시대에 하나님이 이 시대를 우리 렘넌트에게 세계 복음화하라고 언약을 주셨어요. 여러분이 있는 현장엔 복음을 증거해야 될 선교지예요. 여러분은 복음을 증거해야 될 선교사예요. 일곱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다스린다는 뜻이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이 보좌에 앉으시고 만국을 다스리시면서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면서 지금 다스리고 계세요. 영적 세계를 움직여 가고 있어요. 영적 사실을 통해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시편 139편 1절로 10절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 렘넌트가 걸어가는 거, 누워있는 거, 행동하는 거, 말하는 거, 생각하고 있는 것까지도 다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디를 가도 그곳에 함께 하신대. 여러분이 태어나는 거 내가 선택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이 통치 아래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거 하나님이 이미 정해놨어. 나에게 문제가 오는 거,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나에게 축복이 오는 거, 그 축복 가지고 세계복음화 하라고 하나님 주신 거야. 그래서 이걸 한자어로 생, 사, 화, 복의 주관자가 성삼위 하나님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이 좀 몸이 아파가지고 지금 조금 힘든데 양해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섭리. 모든 인간은 원죄로 인하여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음이 찾아와요. 성경에는 원죄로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죽음이 왔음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반드시 한번 태어나서 일생을 살다가 반드시 죽음이 찾아와요. 죽음 이후에는 심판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걸 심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냐 마귀 자녀냐, 죄 문제를 해결받았냐 못 받았냐, 지옥 백성으로 살다가 지옥 가느냐, 천국 백성으로 살다가 천국 가느냐, 이게 살아있을 때 결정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느 날 한 번은 죽음을 맞이하는 시한부 인생이에요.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인생이야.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가장 소중한 인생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나는 동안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전도자를 통하여 복음 듣고 구원받아야 돼요. 살아있을 때에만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어져요. 살아있을 때에만 구원받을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에만 예배할 수 있고, 살아있는 동안에 하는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어지고, 살아있는 동안에 전도자의 여정을 걷는 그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이 상급을 예비해 놓을 만큼 축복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일생은 너무너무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사단은 이 가치를 모르게 해서 막 살인하고 자살하도록 속여요. 우리 렘넌트 인생의 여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어요. 누가복음 16장 19절로 31절에 우리 많이 보는 성경이죠. 부자와 나사로 거지 이야기가 나오잖아. 부자가 죽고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런데 분명히 어디가 있었어요? 나사로는 천국에 가 있었고 부자는 지옥에 가 있었어요. 분명히 내세가 있다라는 거야. 잠시 있다가 없어지고 100년 있다가 살다가 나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영원한 세계예요. 무서운 이야기예요. 그래서 분명히 내세가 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와 선교하는 겁니다. 마지막 10번째, 하나님의 상급. 하나님은 누구에게 상급을 주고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상급을 주냐는 거지. 마태복음 10장 40절로 42절에 분명히 나오죠.
우리가 복음 전하는, 영혼 살리는 이 전도의 비밀을 누리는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상급을. 237 5천 종족을 살리는 선교의 방향 맞추고 이 일에 기도하고 헌신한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다음 세대의 언약을 전달할 Remnant 운동하는 교회와 성도와 가정을 하나님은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Remnant 인생의 여정이 그냥 공부하고 밥만 먹고 사는 그런 인생이 되면 안 되고요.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돼요. 이걸 우리는 신앙생활이라 그래요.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묻어져 있고 우리의 경제가 헌금으로 묻어져 있고 또 나의 달란트가 이 일에 쓰임 받는다라면 그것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거라고 다니엘서 12장에 약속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신앙 발판 10가지를 조금 빠른 속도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하나만 더 포럼하고 마칠게요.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데 그 키가 뭐냐면 구원의 비밀이에요. 하나님은 전 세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구원 중심으로 이 절대 주권을 움직여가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고 죄와 저주를 해결하고 사단의 권세를 꺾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 속에 성령이 함께해요. 그게 바로 구원받은 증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에게 하나님이 주는 게 뭐냐? 성경을 보증서로 주는 거예요. 구원 못 받은 사람들에게는 성경이 별로 가치 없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구원받은 성도를 향하여 하나님은 천하보다 더 귀한 존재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를 보고 기뻐하신대. 성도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다 하셨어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존재 자체를 하나님은 가장 축복하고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세요. 왜? 구원받은 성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구원받은 성도의 모든 삶 속에는 복음이 없어 죽어가는 그 현장에 구원받을 영혼들이 많이 있는데 그 복음을 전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생사화복을 움직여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살아있을 때 이 복음을 전달해 줘야 돼요. 그래서 그 영혼이 구원받으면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구원을 못 받으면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구원 사역에 드리는 크고 작은 물질과 기도와 달란트 헌신이 하늘의 상급에 남길 만큼, 상급을 주실 만큼 영혼 구원해내는 그 일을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꼭 응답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뭐 해야 되느냐? 자꾸 말씀을 잘 정리하셔야 돼요. 지금 7대 여정 메시지를 딱 정리해주고 있는데 절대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망대로 세워져야 됩니다. 그거는 말씀밖에 없어요. 두 번째, 여러분이 이 신앙 발판 10가지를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은 기도의 파수꾼의 응답을 받게 되어 있어. 세 번째, 이 축복을 누군가에게 또 우리는 전달해 줘야 돼요. 누구에게 전해줄까 생각하는 거야, 전도를. 어떤 사람에게 이 축복을 전달해 줄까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이 복음의 빛을 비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영혼이 살아나. 빛을 비추면 그 사람을 잡고 있는 흑암이 꺾여요. 빛을 비추면 영혼육이 소생되어지는 응답들이 오는 거야. 어렸을 때부터 말씀을 잘 정리하시고요. 중요한 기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늘 전도를 생각하고. 그래서 요즘에 계속 류광수 목사님께서 말씀 정리할 수 있도록 7대 여정 메시지 정리해 주셨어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7대 망대 기도해라 말씀 주셨어요. 앞으로 전도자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7대 이정표를 잘 보면서 성령의 세밀한 인도받는 삶을 살아라. 그래서 777 언약을 딱 편집해가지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야. 얼마나 감사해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말씀을 듣고 자란다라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 미래에 하나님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 지금 말씀 편집시켜 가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부족하지만 이 일에 심부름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구원하셔서 내가 어디서 왔으며 나는 이 땅에 사는 동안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며 내가 죽고 나면 나는 어디로 가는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의 답을 신앙발판 10가지를 통하여서 깨닫고 발견하고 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렸을 때부터 말씀이 정리되어지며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는 기도의 비밀을 누리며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달해 줄 수 있을 만큼 영적인 힘을 갖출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원교회 학교의 7대 망대, 7대 여정, 7대 이정표 메시지를 정리하는 가운데에 우리 렘넌트의 영혼이 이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의 영혼 속에 이 말씀이 뿌리 내려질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주의 사자 목사님께서 중남미 사역 현장에 가 계십니다. 오력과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며 하늘문을 여시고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사 그 현장에 절대 제자 망대들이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